성경 말씀 사도행전 26장 23절 말씀 한 절만 상고해서 올립니다. 신약성경 234쪽 사도행전 26장 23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선전하리라. 아멘. 오늘 본 말씀 사도행전 26장 23절 말씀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갇힌 자가 되어서 오늘 성경 말씀 배경을 보면 그러한 전제 조건을 변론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온 땅과 이방인에까지 회개하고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행하라고 복음 증거하는 메시지가 20절 말씀에서 나오면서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본 말씀을 생각하면서 부활절에 대한 본질적 개념이란 주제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기독인의 삶의 핵심 과제는 생명구원과 함께 저 천국의 소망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현 시대는 대다수를 생각해 볼 때 말로는 구원과 천국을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육신적인 안일과 안욕의 욕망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가 나와요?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웬만한 사람들을 보면 교회 절기도 모릅니다. 가장 기독교에서 핵심적인 부활절과 그 다음에 성탄절도 잘 모른단 말입니다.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 부활절이 무슨 날인지, 성탄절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부활절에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그냥 올라와서 예배드리면 아, 오늘이 부활절인가 보다, 오늘이 성탄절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며 무심코 올라왔다 무심코 내려가다 보니 성탄절이 돼도 부활절이 돼도 자기 생각, 자기 방법, 자기 뜻대로 올라오고 싶으면 올라오고 올라오기 싫으면 안 온단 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람이 많다고 하나님이 역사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적다고 하나님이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라고 해서 건물이 크고 웅장하다고 교회가 아니고 사람이 많이 모여들어서 시끌벅적하다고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역사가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사람이 있든 없든 올라온 심령들이 내 심령 속에 예수님이 함께한 자가 모여서 예배 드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현 시대는 어때요? 그러한 본질적인 생각하지 않고 사람이 많으면 교회, 건물이 크면 축복받은 교회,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독교 신앙관에서 축복의 개념, 특히 오늘 부활절에 대한 본질적인 개념은요, 교회가 크고 적은 게 문제가 아니에요. 세상의 명예, 권세, 부귀, 영광을 누렸다고 축복받은 게 아니에요. 기독교 신앙의 개념, 기독교 신앙의 축복 개념은요, 제가 금방 말씀드리는 것처럼 생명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예요. 생명을 구원받지 못했고 천국을 갖지 못했다면 세상에서 아무리 명예, 권세, 부귀, 영광을 가지고 목에다 힘주고 어깨에다 힘주고 거들먹거려도 그는 예수 안에서 축복받은 자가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구원받지 못했으니까. 천국을 갈 수 없으니까. 막말로 사람이 있든 없든 나 혼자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내가 구원을 받았다면 부활절날 교회 안 올라올 수가 없지요. 성탄절날 안 올라올 수가 없지요. 아니 주일날 내가 구원받고 천국을 가겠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올라와야죠. 그렇다면 그러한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미안하고 섭섭한 말일지 모르지만 그러기 때문에 기독 삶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지요. 그냥 하나의 종교적인 신앙에 불과한 겁니다. 세속적인 유물론 사고에 매료돼서 형이하학이란 철학적 사고가 최고라고 주장하는 자들에게는 유물론 사고에 뭐가 물려요? 믿음의 삶의 구원이라는 전제 조건이 밀려버렸단 말이에요. 그건 차후 문제예요. 세상의 유물론 사고, 부귀, 영광, 물질, 경제, 또한 명예, 권세가 최고선 그거부터 누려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 오늘날 현시대 예수 믿는 사람들 어때요? 교회에 올라오는 것보다 돈 버는 것이 있다면 그거 따라가잖아요. 아, 내가 돈부터 벌어야지. 사람과 관계 성립 속에 나에게 유익이 있고 이익이 있다면 그것부터 따라. 아, 교회는 다음 주에 나가 되는 건데. 이건 오늘 안 가면 내가 손해가 돼. 이건 오늘 내가 안 나가면 이 사람을 안 만나면 나의 문제가 돼도 돼. 그러니 교회는 내일 가도 되지만 이 문제는 해결해야 하니까 교회를 안 가고 이것부터 간다는 거예요. 그건 구원받은 자가 아니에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유물론 사고가 기독신앙을 밀어냈단 말입니다. 구원관을 밀어냈고 믿음관을 밀어냈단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은 이 땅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명예, 권세, 부귀, 영광은요, 현세적인 이 땅에서 끝나지만 우리 기독교 신앙의 삶은 이 땅에서 끝나지 않는단 말입니다. 믿든 안 믿든 간에 내세라는 종말론적인 문제와 이어지는 것이 인간 삶의 여정이라는 것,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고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요, 지옥 가는 걸 싫어해요. 아, 까짓 거 지옥 가면 되지. 큰 소리 빵빵 치지만 마지막 죽는 시간에 저승사자가 와서 데려가려고 한다면요, 발버둥 치고 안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죽은 모습을 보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사지가 다 뒤틀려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는요, 죽은 모습도 웃는 모습, 천사의 모습이에요. 이러한 전제 조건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든 안 믿든 내세라는 종말적인 문제와 이어지는 겁니다. 인간 삶의 여정이 바로 이러한 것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목적으로 놓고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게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 되면 신앙생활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종교생활입니다. 종교생활 가지고는 구원 못 받습니다. 종교생활 가지고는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이유를 말한다면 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느냐? 믿는 자로 삶의 근본적인 본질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존재가 됐던 거예요. 내가 왜 예수를 믿지? 내가 왜 교회를 다니지? 내가 왜 예배를 드리지? 남들이 말할 때 교회 가면 구원받고, 남들이 말할 때 천국 가고, 남들이 말할 때 축복받는다니까. 에라, 교회나 다니면서 축복이나 받아오자. 이래서 올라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축복 개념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게 우선이 아니라 세상의 유물론 사고에 매료돼서 사단마귀 전략 전술에 넘어가 세상의 부귀 영광이 최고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대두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기독 삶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구속사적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에 무감각해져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대다수가 그러지 않잖아요. 부활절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예수 탄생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1년 12달 지나가면 또 오는데 송구영신 예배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 신앙이 속된 말로 개떡 같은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부활절에 대한 학술적인 견해를 생각해 볼 때 신앙 삶의 핵심적 중요한 사건은 단순하게 믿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냥 교회에 올라오고 예배 드리고 헌금 몇 푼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것까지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것까지는 믿음의 선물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까지는 천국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삶의 근본적 본질이라고 하는 기초적인 과제부터 바로 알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신앙의 삶의 기초적인 과제가 뭐예요? 믿음의 삶의 근본적 본질을 아는 게 기초적인 작업이에요. 고단계 신앙, 오래된 신앙, 목사님들만 아는 게 아니에요. 평신들도 이걸 알아야 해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죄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그 예수님 돌아가신 십자가에 내가 못 박았다는 고백이 나와야 돼요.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십자가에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고백이 나와야 한단 말이에요. 예수 십자가에 죽은 나라면 내가 드러날 수가 없는 거죠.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죠. 왜 교회에 안 올라와요? 왜 절기 때 안 올라와요? 내 생각이 앞섰기 때문에, 내 뜻이 앞섰기 때문에, 내 사고가 앞섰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육신적인 이해 타산으로 내 생각이 앞섰기 때문에 생명 구원을 위한 구속 사건이 예수님 십자가 사건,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부활절은 이러한 전제조건을 해결하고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나도 죄를 해결받고 벗어버리고 진리 안에 자유자가 되어 믿음의 선물 받고 구원의 길을 열어 저 천국 갈 수 있는 축복이 주어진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 대다수는 어때요? 목사가 됐든 누가 됐든 대다수가 하는 말이 믿기만 하면 된대요. 뭘 믿어요, 믿기는? 믿었다면 예배 빠지지 말아야 돼요. 믿었다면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믿었다면 자기 생각, 자기 방법, 자기 사고, 자기 뜻이 없어져야 돼요. 그게 믿음이에요. 독자아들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믿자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냥 십자가에 달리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에 달려서 음부에 내려가 흑암의 권세와 싸워 이기고 3일 만에 그 죄를 깨뜨려 버리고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를 믿는데 어떤 예수를 믿어야 돼요? 부활하신 예수를 믿어야 돼요. 믿는다는 말은 하지만 근본적인 본질을 받아들이면서 삶의 생활에 적용하는 사람이 과연 이 땅에 몇이나 있는가? 우리는 한 번쯤 나 자신을 되짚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도 이러한 사람들 대다수가 뭐래요? 자기는 구원받고 천국 가겠다고 호언장담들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천국 갈 겁니다. 호언장담한다고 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갈 수 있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라고요. 그렇다면 왜 이러한 폐단이 발생되는가? 이러한 전제 조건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 사람도 별반 없습니다. 그러나 간단하게 생각하면 인류의 뒤안길을 돌아보면서 현시대적인 현상을 생각해 볼 때에 형이하학이란 철학적 학문이 발달되면서 과학이란 명제가 인간 삶을 장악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기계의 노예로 삼아버리고 말았단 말이에요. 기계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전부가 기계에 의존하고 기계에 따라 살아가는 노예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기계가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교회에까지 침투돼 들어왔고 신앙의 삶에까지 접목돼 버렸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역사적인 영역까지 과학이란 명제가 장악하면서 형이하학이란 철학적인 학문이 우세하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성경적으로 본다면 어떤 문제가 대두돼요? 형이하학이란 철학적인 학문으로 복음을 전파하려고 했던 사도 바울을 볼 때 아덴에서 바울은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현 시대는 어때요? 동서남북 어디를 가도 대다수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지식적으로 증거하고 있어요. 배운 학문만 가지고 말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역사는 영적인 세계는 배제하고 부인하는 시대가 오늘날 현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가 났대요? 인간 우월주의가 됐고 인간 개인주의, 이고이즘 사상으로 변질돼 버렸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 대다수가 이제는 어떻게 볼 수밖에 없어요. 종말이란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적인 근본적 본질을 배제하고 철학이라는 학문으로 일관하는 시대가 오늘날 현 시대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1절 말씀과 같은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활주의라고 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문제가 무엇인가라고 생각해 봐야 하는 겁니다. 부활이라는 명제를 학술적인 입지가 아닌 믿음에 입각한 삶의 적용으로 나가야 하는 게 중요한 핵심이에요.
부활절이라는 전제는 학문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했다는 건 학문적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실제적인 삶의 생활이에요. 실제적인 삶의 생활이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거기에 접목이 돼야 한단 말이에요. 이걸 학문으로 말한다고 접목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날은 이러한 전제조건 학문으로 풀고 학문으로 해석하고 학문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근본적인 본질을 망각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리고 결국은 구원에 대한 염원도 천국이란 소망과 비전도 꿈도 한낱 물거품에 지납니다. 그래서 오늘날 일부에서 뭐라고 말해요? 이 땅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어떤 이단 집단은요, 영생이 뭐냐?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게 영생이라고 궤변을 터뜨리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본 말씀 부활절을 생각하면서 신앙적인 삶의 중대한 역사적인 과제, 근본적 본질을 상실하고 있는가 한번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뒤돌아보면서 말씀에 입각한 신앙으로 회복되어 부활하신 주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접목되어 어둠의 권세는 물러가고 흑암의 권세는 깎으러지고 사탄들은 도망가는 가운데 여러분과 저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풀어지며 영광에 넘치는 삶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부활절에 대한 개념의입니다. 여기에서 부활이란 두 가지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타동사로 깨우다, 깨워 일으키다. 그 다음에 능동사로 쓰여지는데 수동형으로 쓰이기도 하고 하나는 자동사나 타동사인 일어나게 하다, 일어나다 라는 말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두 동사는 은유적 어법으로 부활하다, 잠에서 깨어나다, 깨이다 라는 어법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여기에 부활이란 상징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죽음이란 한계의 착안으로 사후의 세계가 아닌 이승의 삶을 생활의 중심을 두면서 실제로 직접적 관조로 적합하게 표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막혀있기 때문에 상징적이나 비유가 아니면 말할 수 없다는 학술적인 견해입니다. 이게 학문적인 신앙인 겁니다. 실제적인 삶의 생활에 접목하면 확신할 수 있지만 학문적인 신앙관 가지고는 확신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비유나 상징적으로 풀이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사실 믿는 자들에게 부활이라는 명제는 정말로 중요한 과제입니다. 캔글이 말한 원어로 인류의 구속사 사건으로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 사건과 더불어서 장사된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역사적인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부활에 대한 개념과 의의는 부활이란 묵은 생명의 회복이 아닌 새로운 창조의 시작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 십자가에 죽어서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했다, 잊어버린 에덴의 동산에 잃어버렸던 생명을 되찾았다면 우리의 삶의 방향은 바뀌어져야 합니다. 옛 구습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그는 구원받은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사도 바울의 말마따나 옛 구습은 벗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지는 것이 구원받은 생명입니다. 이를 이름하여 오늘 말씀에 대칭한다면 부활한 존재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구속사 사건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하지만 부활 사건에 대한 근본적인 본질을 깨닫지 못하면 믿음이란 생활 삶의 역효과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현 시대적으로 문제되는 문화적인 면입니다. 오늘날 현 시대적으로 성경 말씀에 실제적인 상황과 맞지 않는다는 얘기. 그래도 오늘날 현 시대 신앙인들이 말하기엔 부활이나 아니면 성령의 역사나 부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을 엉뚱한 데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렇다면 현 시대적으로 문제되는 문화적인 면을 본다면 헬레니즘 문명과 유대교를 통한 두 가지 면으로 죽은 자의 소생, 다시 말해서 후대 유대교에 기대했던 죽은 자의 종말론적 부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말씀드립니다. 부활에 대한 성경적인 관점을 보면 부활이라는 명제는 신학적인 입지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부활에 대한 사건은 종말론까지 이어지는데 이유가 있다면 믿는 자들이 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 삶의 생활에 적용해야 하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우리네 신앙의 삶을 통하여 믿음과 구원에 대한 명제를 성립시켜 줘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고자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가 관건이겠지요.
신앙 삶의 핵심적인 요소에서 벗어나는 불성실한 삶의 소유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부활에 대한 확실한 삶이 아닌 정화가도 확실한 삶으로 종교인이 아닌 기독교인의 삶으로 성실하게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종말론적 신앙 삶도 확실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마지막 시대 종말이라고 말하잖아요. 이분은 종말, 마지막 시대라고 말하면서 삶의 생활의 대칭을 보면 종말론적인 시대나 마지막 시대를 대비해 나가고 있지 않단 말입니다. 여전히 그 타령이에요. 말은 종말이라고 말하고 말은 말세라고 말하고 왜 그럴까요? 말은 종말이라는 말을 말세라는 말을 옛날부터 많이 들어와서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에요. 기독교 신앙은요, 입버릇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입으로 뱉었다면 삶의 생활에 접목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생활화가 되어야 하고 생활이 말씀화가 되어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자가 아닙니다. 변화되지 않았다면, 옛 모습 그대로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개조되지 않았습니다. 개조되지 않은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수 없고 또한 저 천국을 갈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 삶의 핵심이라는 부활의 역사도 육신적인 삶의 휴머니즘이 되어 썩어질 이승살이로 끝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6장 9절을 통해서 말합니다. 죽은 자들로부터 일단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다시는 죽지 않을 것이며 죽음이 더 이상 그분을 지배하지 못할 것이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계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그렇다면 부활의 역사는 묵은 자의 생명회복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의 시작. 오늘 2025년 4월 부활절을 맞이하여 이 예배를 드림으로 오늘도 하늘의 보좌의 문 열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여러분의 심령밭에 영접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창조의 시작의 삶으로 전진하여 어둠의 권세 금한테 사람과 싸워 이기고 성령 충만 능력 충만 은혜 충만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님의 역사심에 따라서 가는 길 활짝 열고 마지막 주님 오실 때까지 예수 안에서 승리하다 예수님 모시고 새로운 부활의 역사로 천국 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